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구 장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하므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앞서 말씀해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해 보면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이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이 놀랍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육 절에 보면 제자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변론이란 말은 그냥 말다툼했다는 정도가 아니라 큰 소리를 내며 열띤 논쟁을 벌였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서열 싸움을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여러 번 있었죠. 심지어는 예수님이 잡히시는 그날 저녁에도 이 큰 다툼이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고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앞에는 예수님께서 성찬을 지정하신 말씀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저녁에 제자들을 향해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누가 크냐 다툼을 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큰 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아니면 그 사람을 섬기는 자가 크냐라고 묻습니다. 너무 당연한 말씀을 묻지 않습니까? 앉아서 먹는 자가 크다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제자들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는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자리 다툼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오실 때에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어머니까지 대동해서 자신들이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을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청하고 있는데 그것을 명령해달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모든 제자들이 화를 냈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내가 마시려고 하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라고 묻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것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면서 내가 그것을 마시겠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일단은 예수님 왕이 되실 건데 그러면 좌우편에 누가 앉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지 예수님 말씀하시는 그 잔이 뭐 그리 중요하겠어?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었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어린아이를 곁에 세우시고 말씀을 하고 계실까요? 어린아이는 부모로부터 공급을 받는 자리에 있는 것이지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무엇인가 큰 대가를 지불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도 말씀하셨죠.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기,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섬기는 자리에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까지 내놓으면서 제자들의 생명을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와 같이 섬김의 자리에 오셨던 것처럼 너희도 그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듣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끝나고 나서 연결되는 본문도 그렇습니다. 사십구 절과 오십 절 말씀에 보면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요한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인데 우리가 예수님의 특권을 누려야 되는 사람들 아닌가? 그런데 우리만 누려야 될 걸 왜 다른 사람이 하고 있지? 라고 화가 난 것이죠. 오늘 본문 앞에 보면 귀신을 내쫓지 못했던 제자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귀신을 내쫓지 못했습니까? 왜 이 질문을 했느냐면 자신들이 이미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귀신을 내쫓아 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왜 우리가 그때와 같이 똑같이 했는데 내쫓지 못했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내용의 핵심은 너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너희의 경험을 의지했기 때문에, 너희가 지식을 의지했기 때문에 귀신을 내쫓지 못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제자들은 자신들이 특권을 누리고 무엇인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고 하는 것을 모른다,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도 귀를 열어 듣지 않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데 우리만 특권을 누려야 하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는 것은 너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는 너희가 함께하지 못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다고 해서 교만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으니 자신들이 무엇인가 대단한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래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더 낮은 자리 가운데 나가라고 말씀합니다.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라고 말씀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더 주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 내 가운데 말씀해 주십시오. 나 이거 다 아는 말씀인데? 이렇게 생각해서는 우리가 시험에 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만해지면 시험에 빠지고 결국은 죄를 짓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얼마나 오래 했느냐, 그것도 중요할지 모르지만 더 중요한 것은 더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했다면 더 겸손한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들었던 말씀입니까? 그러면 그 말씀대로 살았습니까? 살지 못했다면 우리가 들었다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그 말씀을 제자들이 들었다고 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삶을 살아내지 못한다면 오히려 더 많은 손가락질을 당하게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낮은 자리에 가서 겸손함으로 섬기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면 세상에서는 손해볼 수도 있고 세상에서는 손가락질 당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영광을 드러내시겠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신앙생활을 몇 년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룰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마음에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자랑해야 하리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내가 교만함에 빠져 있는 삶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 내 가운데 말씀해 주십시오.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겸손하게 고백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교만에 빠져서 기득권을 지키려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의 자리에 서 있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가 그런 유혹에 빠져들지 않도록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겸손하게 섬기는 자리에 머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베푸실 그 은혜를 사모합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몸이 연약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안수하셔서 치유하시고 회복되게 하셔서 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다스려 주시고 우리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맡겨진 모든 일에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